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후반기, 곧 고난주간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수많은 적대자들과 신앙 논쟁을 합니다. 그때 주로 이제 등장하는 사람들이 대제사장이나 서기관 그리고 장로들, 바리새인들이죠. 오늘 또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에 분노를 해가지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꾀를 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종교 공동체였을 뿐이지 정치 공동체로서 우두머리는 빌라도 총독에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종교적인 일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을 부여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죽이려면 이 총독이 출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짜낸 꾀가 뭐냐? 결국은 총독의 다스림과 또는 그 권세를 이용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한 거죠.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에 넘기려 하여 정탐을 보내어 그들 스스로 의인인 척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오늘날도 그런 짓 하죠. 정권을 잡은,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야당이나 또는 그 반정부 세력의 어떤 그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범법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무를 싸가지고 집어넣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평범의 모든 사람들이 행하는 그 일 중에 뒷조사를 해서 탈세를 했다든지 또는 어떤 그 범법 행위한 것을 녹취를 해가지고 잡아 죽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이제 예수님 말로 걸고 넘어져서 예수님을 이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버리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의인체하면서 예수의 말을 책잡으려고 온 거죠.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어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고 진리로 하나님들을 가르치나이다. 이쯤 말할 정도면 예수가 누군지 그들이 알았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안 믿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요. 내가 이성적으로 어떤 걸 깨닫는 것과 내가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자기의 돈과 명예나 권력, 자신의 어떤 앞날을 위해서 악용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스스로 멸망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자기가 받아들여서 자기 자신의 어떤 삶의 모범으로 삼고 쳐서 복종하게 될 때 그에게 영생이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여기 보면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는 분이다. 그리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은 분이다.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칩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럼 맞으면 자기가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대부분 정적을 죽이려고 하거나 또는 상대방을 코너에 이제 몰려고 할 때 이러지도 저러지 못한 질문이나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잖아요. 가이사에게 만약에 세를 바쳐야 된다 그러면 예수는 반민족주의자라고 매도를 하려고 그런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세를 바치지 말아라 그러면 이제 예수님은 로마법을 어긴 자로서 빌라도 총독한테 고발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예수의 명성을 완전히 누그러뜨리든지 안 그러면 예수를 붙잡게 할 그런 요량으로 그들이 기가 막힌 지혜를 짜왔다고 자부를 하죠. 예수님이 그 관계를 아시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속이 뻔히 드러나기 때문에 그들의 술수를 아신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상대방이 말하는 거고 상대방을 꿰뚫어 보는 것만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중풍 걸린 사람을 4명의 친구가 데리고 왔을 때 그가 죄 사함 받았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주위에 있는 서기관들이 속으로 예수님을 편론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예수님이 상대방이 하는 말이나 행동을 보고 아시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아버지가 주신 성령을 통해서 그것을 영분별로 아셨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들이 하는 말이나 의도를 가지고 아셨죠. 예수님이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이 흔히 이스라엘 민족이 생각하기에 세를 바치라. 그래서 반민족주의자가 또 돼서는 안 되고 또 거꾸로 예수님 세를 거부해라. 그래서 빌라도 총독에게 붙잡혀가는 빌미를 제공해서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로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니 가이사의 것이니다. 자, 예수님이 왜 데나리온 하나의 형상과 그 글을 보이라 그랬을까요? 그 글에는 황제의 형상과 그리고 황제가 주화를 발행했다는 증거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황제가 발행한 주화를 사용한다는 이야기는 황제의 통치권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물론이고 거기에 있는 바리새인들, 그 다음에 여기 서기관 장로들, 이스라엘 민중들, 물론 총독까지 모두가 로마 황제의 통치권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곧 이 주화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것을 보이라는 것은 니나 나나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은 이미 황제의 주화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황제의 통치권 안에 있는데 굳이 말해서 예를 들면 누구를 향해서 민족주의자고 누구를 향해서 민족주의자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이 황제의 통치권 안에 있는데 예를 들면 세를 바친다고 그래서 흔히 반민족주의자고 세를 안 바친다고 그래서 예를 들면 민족주의자고 이런 도식 자체가 어불성설이란 거죠. 이미 황제 통치 안에 있는데 그건 무슨 의미냐 이거죠. 그리고 그 증거로서 지금 화폐를 사용하고 있는데 황제의 통치권을 인정했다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도를 완전히 깨트려 버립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제 대답을 하십니까? 여기 보면 주님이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그러니까 정해진 세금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께 바쳐야 할 십일조와 감사헌금 이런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그들이 도저히 예수를 이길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이쯤 되면 회개하는 사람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리를 가르쳐줘도 자기의 권력이나 이해관계에 사로잡히면 회개를 안 합니다. 그래서 악을 쌓다가 망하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도 어쨌나요? 집권 초기부터 한 3년 동안 계속해서 남북 평화회담, 남북 한마디로 연방제, 그리고 남북의 어떻게 보면 군사 협력, 그리고 남북 교류 미친 듯이 돌아다녔어요. 수많은 외국의 정상들도 그러고 언론도 그렇고 한국에 있는 수많은 외국 시민들이 이야기했잖아요. 북한 김정은 변하지 않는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다. 북한에 굴복하는 거다. 그런데 말을 듣나요? 안 듣죠. 벌써 그때부터 망할 걸 작정한 겁니다. 그리고 어때요? 장관들을 임명하면 인사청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야당이 어떤 잘못을 지적하면 그걸 봐가지고 비록 자기가 했을지라도 사과를 한다든지 아니면 임명을 취소해야 되는데 29명인가?
역대 최고로 인사청문회에서 보고서 채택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하는 정책들을 보세요. 자신 혼자 머릿속에 사로잡혀 있는 이념 가지고 계속 그러거든요. 근데 정치 지도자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종교 지도자들도 그래요. 지금 시대가 바뀌었거든요. 국가가 기독교를 보호해준 시대는 끝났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승만 대통령이 권력을 잡은 1948년부터 적어도 박근혜 대통령까지 이 나라는 기독교를 국가가 보호해 내지는, 한마디로 말해서 도와주는 그런 기독교와 정치 관계였지만, 문재인 정권부터는 국가가 기독교를 못 살게 하고 탄압하는 그런 시대거든요. 근데도 여전히 목사들이 예전에 그 시대처럼 종교 분리나 부르짖으면서 정신 나간 이야기 너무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었는데, 그럼 바뀐 것에 맞춰서 각오를 하고 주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코로나19로 교회를 완전히 적폐의 대상이고, 그리고 코로나19의 발상지처럼 언론과 정치권이 그 난리법석을 떠는데, 대형교회 목사나 교단의 지도자들 꿀먹이처럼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교회가 초토화되는데 주범 역할을 하는 거. 사실을 하고 그리고 상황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 몰라서 그렇겠습니까? 결국은 자기가 가진 기득권, 사회적 명성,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여론의 질타, 정치적인 압박, 그거 피하기 싫어서, 그거를 피하고 싶어서 결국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남에 대한 비려, 국민에 대한 비려, 헛소리를 그렇게 그냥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 대제사장들과 또 거기에 있는 그 장로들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올매 빠져서 이 빌라도 총독에 붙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반대편에 있는 그룹이 등장합니다. 그게 뭐냐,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입니다. 이들은 실제로 사람이 죽으면 끝이라고 하는 오늘날만은 자유주의 신학을 예를 들면 신봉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두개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종교적인 어떤 그 체제나 활동, 거기에 이제 만족을 하는 거죠. 반면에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오늘날 보수 신학을 고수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비슷해요, 양상이. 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와서 물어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었어요. 그럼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해요. 그런데 그 동생도 죽어버렸어요. 그럼 그 다음 동생을 또 그 다음 동생의 아내를 취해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7명이 그렇게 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때 이제 그 여자도 다 죽었어요. 그러면 그 일곱 형제가 부활을 해가지고 여자도 이제 부활을 하겠죠. 그러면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냐? 그렇게 질문을 해요. 참 이 땅에서 일어난 일을 빙자를 해서 이제 죽음 이후의 부활 세계를 상상해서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해서 예수님을 코너를 물려고 하죠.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르시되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함을 얻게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자, 첫째, 이 땅의 사람들은 장가가고 시집갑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살다가 죽습니다. 그런데 부활한 저 세상의 사람들은 어쩌냐 이거죠. 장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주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하늘의 그 비밀을 풀어줬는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 부활한 이후에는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그 목적이 남녀간에 서로 사랑하는 성적인 만족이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사람이 유한하게 죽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다스리라는 주님의 경륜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감으로 후손을 낳음으로 그 후손이 대를 이어서 이 생명을 이어감으로 생육하고 번성한 주의 명령을 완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가와 시집가와 아주 깊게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사람이 죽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스려야 되는 사명 때문에 자녀를 낳아야 돼요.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부활을 해가지고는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 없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을 하고 나서 또 병들고 무슨 다치고 사고당해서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영원히 천사와 같이 영원히 그들이 한마디로 생존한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어떤 인간의 생사하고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부활의 자녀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새롭게 부활하는, 병도 걸리지 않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는 정말 기쁨의 세계, 평안의 세계, 그리고 생명의 세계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은 거예요. 단순히 이 땅에 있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결국은 사람이 장례 치르고 이런 인간의 어떤 모습을 상상을 해가지고 문제를 만들어서 예수님을 코너로 몰려온 거예요. 일곱 명 아들이 죽고 이제 그 일곱 아들과 더불어 동거했던 그 아내도 죽었을 때 결국 누구 아내가 되겠느냐. 한마디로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영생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이 지상에처럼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고 그리고 시집가고, 아니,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가서 이 땅에 왕을 세우고 그렇게 다스리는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만물을 다스리는데 영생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는 시집과 장가라고 하는 결혼 제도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남자와 여자 사이에 성관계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는 일도 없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은 모세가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나니.
이야기가 뭐냐면 모세가 그가 가시떨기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는요, 이미 아브라함이 죽었어요. 이삭도 야곱도. 그러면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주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삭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과거 시제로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현재 시제로 이야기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이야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비록 인간으로 죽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죽어도 산 자예요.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입니다. 그럼 사냐 중화의 관건은 누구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기 때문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죽었어도 살아있는 거죠. 살아있는 사람들이 영원히 살기 때문에 더 이상 시집가고 장가갈 일 없다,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예수님 명확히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 있느니라 하시니.
예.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곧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비록 죽었어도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살아있는 자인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 증거가 뭐냐? 영이 주시는 영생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처럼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마귀한테 속고 육신에 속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보다는 마귀 자식처럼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지식, 옛 지식, 그리고 마귀한 속은 그 지식을 따라서 우리가 사는 겁니다. 한마디로 속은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걸 걷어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고, 성경 공부를 하는 거고, 큐티를 하는 거고, 영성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잘못된 지식과 거짓된 지식, 악한 지식, 옛 지식을 걷어버리고 새로운 지식, 은혜로운 지식, 영생의 지식, 주님이 주시는 이 진리로 우리가 무장하게 될 때 우리가 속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당당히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 그대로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무슨 대학 캠퍼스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부분적으로 자유케 하는 걸 알죠. 오늘날 사람들이 과거로 말미암아 인간이 이토록 어떻게 보면 환경오염이나 자연공해가 생겼는데 그게 아니에요. 자연이 과학으로 인해 된 게 아니라 인간의 탐욕, 인간의 가진 물질적 욕망, 그리고 인간의 끊임없는 소유욕이 그렇게 만든 것이지 과학이 그렇게 만든 건 아니에요. 과학은 거기에 사용되는 수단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일반 대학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성경 말씀 인용하는데 과학이 발전함으로 미신에서 사람들이 해방됐어요. 여러분 조금만 이제 과거 역사를 여러분 되켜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이 자연재해에 두려워 떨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밤만 되면 이런 공포에 떨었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과학이 발전하면서 더 이상 자연에 인간을 엄습하는 그런 악령이 없다는 거 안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 자연 만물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악한 영들의 인간이 더 이상 안 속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방이 됐어요. 그럼 과연 진정한 해방이 있느냐? 그러지 않죠. 죄 문제라든 육신의 문제, 우리가 말하는 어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옛사람의 문제가 해방되지 않는 한, 해결되지 않는 한 진정한 해방이 없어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우리가 자연과학이라든지 사회과학, 인문과학이라는 오늘날 학문이 인간을 한편으로 해방시키지만 진정한 해방은 예수를 믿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죄 문제라든지 인간에 있어 죽음의 문제, 마귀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완벽한 해방은 영으로 사는 겁니다. 영이 주는 은사와 영이 주는 생명, 영이 주는 그런 능력, 생명수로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완전한 해방을 맛보고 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하니까 어때요? 서기관 중 어떤 사람이 기가 막히게 정말 말씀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의 말반치에 완전히 녹다운이 된 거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만 그러냐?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죽어지고 여러분 안에 주님이 사시게 되면 여러분 주님처럼 여러분이 말하게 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는 죽고 주님이 살아야만 되는데 우리는 주님은 제껴놓고 내가 살기 때문에 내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 여러분이 자신을 내놓고 주님을 의지하게 되면 주님이 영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나온 것처럼 예수님의 탁월한 말씀이 선포되실 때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주일인데 모든 형제자매들이 말씀을 통해서 옛사람을 벗고 거짓된 걸 벗고 속은 것에서 벗어나고 그리고 아집에서 벗어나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진리 안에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진정한 해방을 경험하는 그러한 주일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다.